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가 왔더니 지금 이렇게 양 풀이 많이 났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산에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이 고추는 약간 맵대요. 옆에 거는 약간 맵고 요거는 거의 안 매운 고추, 아주 많이 안 매운 고추인데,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고추가 좋아. 이렇게 좋아. 자, 제가 한번 큰 거 하나 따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와. 자, 이렇게 비가 와서 그런지 이렇게 좋아. 자, 고추 좋죠, 여러분. 이거 먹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좋아. 자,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음, 안 매워.
오, 맛있어.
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요. 음, 음. 이게 피가 두껍네요.
예, 두꺼워요.
응? 아, 올해 농사 잘 됐네. 딴 데 농사 안 됐다던데. 어?
아유, 잘 됐어요.
잘 됐어요, 그죠?
네.
이게 약간, 약간 매운 거랑 요거랑 섞이면 더 맛있겠네요. 그죠?
예, 매운 거 좀 매운 거 달라면 구워드리고,
어, 매운 거 달라고 그러시면 매운 거 드릴 것이고, 어, 이거는 뭐 그냥
달아요.
몇 가지 먹었는데도 달아. 음! 아직 안 매워.
겉들이 약간 매워요.
음! 여기 오니까 매콤한 맛이 있다. 와, 이거 고춧가루 잘 나오겠는데, 올해?
<coughs> 예.
여기서 매워. 여기서 조금 매워. 그래도 이렇게 매워. 이렇게 좋아. 음! 여러분, 고추가 보세요. 주렁주렁 이렇게 잘 달렸어. 음. 고추는 이렇게 달려야 돼, 여러분. 응? 이렇게. 음. 또 먹고 싶다. 맛있다. 응?
맛있어요.
응? 음. 이거 다 따먹는다고 욕 먹었는데.
<coughs> 아이고, 많이 잡어요.
응? 너무 맛있어.
많이 드셔요.
아, 맛있다, 진짜. 음. 된장 딱 찍어서, 아, 집에 와서 몇 개 먹어야 되겠어요. 응?
<laughs>
응? 음, 맛있다. 무슨 이거 저기 먹는 것 같아. 뭐지 그거? 응?
피망.
피망 같은 먹는 느낌이 들어요. 응? 저봐, 저기서도 드시고 여기서도 드시고 난리 났다 뭐. 우리 <laughs> 양쪽에서 먹기 바빠.
피망 고추요, 피망.
음, 올해 고추 많이 나왔어요?
예.
음.
이제 시작이에요.
네, 그럼 미리미리 주문 받아요?
예.
음, 가격은 아직 모르니까. 그죠?
가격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
음,
시가가 뭐 십팔만 원이라는데, 그냥.
음.
그래서 저는 또, 그냥 또 내가 또, 예.
고객들이 많잖아. 그죠? 와, 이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서.
아니, 아니, 여기까지 먹었는데도 안 매워.
저쪽 거는 조금 매워요.
우리 남편 입맛 다셔요.
꼬투리만 살짝 매워요.
이게 향이 온다. 향이 여기까지 와. 음, 너무너무 맛있어. 아유, 이거 개비름도 이거 놔야 되는데. <laughs> 개비름. 여러분, 개비름.
아유,
음? 이게 피가 엄청 두껍고요. 음. 씨가 적당히 들어서 이렇게 깨끗해. 응? 응.
고추 오늘 잘 졌어요, 올해.
고추농사 진짜 잘, 잘 졌네. 와, 그리고 일단 차 소리 나는데 이런 데가 아니라 아방궁이잖아요, 여기 여러분. 되게 아방궁이냐, 그죠?
예.
와, 맛, 진짜 대단하다. 응? 너무 좋아요, 이거. 메밀 소리가 장난 아니야. 여러분, 이거 주문 미리 받아도 된다. 어우, 뒤에는 매콤하다.
꼬투리.
주문하세요. 빨리 주문하셔서 우리 먼저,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 팍팍 보내드리라고 할게요. 자, 여러분, 요거 오늘 저녁에 가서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얼마나 맛있게 된장에 찍어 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따 봬요.